자, 사이퍼 PV 이건가? 식은 죽 먹기? 이거 한번 보자 같이. 아니 이번에 사이퍼 죽여놓고 이걸 내고 싶을까?
현행범을 체포했다. 절도 및 재물손괴 등 혐의로 기소 중지.
와! 잠깐만 미안해.
무단 침입, 절도 및
부럽다.
재물손괴 등 혐의로 기소 중지. 잠자코 재판을 기다려라.
열쇠 훔쳤네. 꼬리로. 문 딴다. <laughs> 아 귀여워.
뭘 봐?
와, 야 구도 봐라. 제대로 눌렀네. 와.
계세요?
아 너무 귀엽다.
안녕? 고생 많아.
진짜 싹 다 훔치네.
내꺼 내꺼 다 내 거야.
<laughs> 저거 자석 저거잖아. 전수할 때 하는 거.
이건
응? 제일 좋은 건가 보다. 경비가 삼호만해. 동전 꺼냈다. 너는 다 뒤졌다. <laughs> 야, 이 암코양이 어쩌면 좋아.
용기 있으면 덤벼!
그럼 쉴게.
궁 모션이다. 진짜 하다하다 내 마음까지 훔쳤네.
실례.
경언 아니야, 방금?
미안.
에? <laughs> 에? 아니 어디까지 가? <laughs> 아니 뭐야? 어디까지 가는 거야? 잘한다. 그래 그래. 다 세벼와 그냥. 다 가져가네.
다음엔 더 큰 가방으로 바꿔야겠어.
<laughs>
안타깝네, 사이퍼라.
걸렸다. 아 귀여워. 아 마지막까지 귀엽네. 마이데이한테 머리 잡힌 거 봐. 여기 저승이야? 저승에서 모임 갖는 거야? 저승에서 애들끼리 모임 가졌는데? 라고 하면 안 되겠죠? 어쨌든 와, 야, 중간에 뭐냐? 어디까지 가는 거야 얘? 페나코니. 경원이랑 비소네? 비소랑 경원이랑 술 마시고 있는데 다 쓸려간 거야? <laughs> 괜찮은 거 맞아 이거? 그래도 돈은 주네. 여기 동전 쥐어주는데? 경원한테?
미안.
<laughs> 아 그리고 야 레이시오는 왜 바지를 입고 목욕을 하고 있냐? 이번에 레이시오 목욕 같은 거 음악회에 나왔잖아. 이거는 진짜 합리적 의심으로 호요버스에 레이시오 목욕을 좋아하는 사람이 있는 것 같아.
잠깐만, 성옥 몇 개야? 99억 9,999만 9,999. 와. 그래서 이번 사이퍼 뽑으면은 이거 준다는 거지? 맞네, 맞네. 이렇게 다 빨아들이네. 여러분들 이번에 사이퍼 뽑으면 99억 성옥 준답니다. 미쳤는데 그냥? 그냥 다 빨아들이네. 여기 선주 나부 있네. 나부랑 헤르타 정거장이랑 페나콘이랑 다 있네. <laughs> 다 빨아들이네 아주.
다음엔 더 큰 가방으로 바꿔야겠.
여기 뭐 없나? 잠깐만, 욕조 원래 있었어 이거? 이거 레시오가 몸 담근 욕조 아니야? 왜 5성이야 이게? 왜 5성이지 이게?
안타깝네, 사이퍼라.
아, 귀여워. 근데 이런 애를 가지고 왜 스토리를 그런 식으로 했냐고 씨. 아, 몰라. 어쨌든 이번에 아주 귀여운 포텐 터지게 나온 것 같습니다. 이 얌코양이 어쩌면 좋아 진짜. 아, <laughs> 내 지갑 큰일났다 진짜. 사이퍼가 다 훔치다가 어느샌가 내 지갑에 있는 카드에 잔액까지 훔쳐갔네. 안되겠다. 이거 얘 나오면은 얼마 남지 않은 지갑으로 혼내주겠습니다. 진짜. 넌 뒤졌다. 내가 진짜 제대로 혼내준다. 너 내 발로 기어나갈 준비해라. 다 뒤졌다.